선운산 쌀과방 대표 유덕수 <laughs> 우와, 쌀과방 오란다.
인사드립니다. <laughs>
끝내준다, 끝내줘. 이름도 끝내줘. 덕도 많고 우리 전통적인 우리 엄마 같아.
유덕수.
음.
우리 동생 이름은 덕자야, 덕자.
음. <laughs> 나는 박재숙. 우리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선운산 쌀과방에 오란다 이거 딱딱 소개 소개 선운산 쌀과방 쌀로 만든 과자방.
네. 네. 음. 쌀로 만든 과자방. 그 우리 지역 명칭을 또 선운산은 땄고.
음. 복분자, 블루베리, 벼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농사 짓는 거죠?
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자기가 다 농사 지어서 만드는 거예요. 네, 드셔보세요.
네, 아우, 내가 먹어보려고 낱개 포장 딱 돼 있어요.
차에 갖고 다니면서 드시면은 간편하고, 네네, 좋습니다.
그리고 요거는 펌핑콩이 들어간 촉촉한 오란다. 아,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
네네네네네. 부드럽고 딱딱하지 않고.
어, 부드럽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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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음. 야, 이게, 이게 조청이에요?
조청이 많이 들어갔어요.
야, 야.
조청만 다 안 하고 그 조청하고 섞는 물엿 말고 있어요.
어.
향도 있고 맛도 있고 황물엿이다 해갖고 하얀 물엿은 전혀 안 들어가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일반 물엿에 비해서 가격이 훨씬 비싸요.
음. 이게 크랜베리요?
크랜베리 미국산. 이거 그건 호박씨.
요거요.
저희가 다 그것도 볶아서 다 하고 있어요.
호박씨가. 음. 호박씨가 아연이 많아가지고. 음.
견과류 땅콩 같은 거 넣고 싶어도 산화가 되기 때문에 안 넣고 있어요.
음. 음. 음, 맛있어.
산화가 되면 그 우리 먹으면서 소비자들이 계속 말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기간이 참 오래 가요.
음.
냉장고만 넣어놓으면 육 개월인데 잡아놨는데 냉장고만 들어가 있으면은 저희가 한 일 년 가도 괜찮습니다.
음. 음. 음.
근데 냉장고만 두고 다 보관하고 드실 수가 없잖아요.
커피하고 기가 막히는데.
네, 커피하고 손님 오셨을 때 차 한잔 나누면서 담소 나누면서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.
음. 음, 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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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맛있어. 그러니까 일반 그냥 뭐 과일도 좋지만 이런 거 이렇게 딱 내놓으면 고급질 것 같아.
네네네네네네. 예, 예. 우리가 기분이 꿀꿀할 때는 단 것을 좀 먹어줘야 좋죠. 예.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아, 맞아요.
음, 맛있어.
점심 다 먹었네요. <laughs> 어.
<laughs> 밥은 밥이고.
어차피 저희가 밥만 먹고 살질 않잖아요.
음.
간식 먹으면 점심도 조금 먹고, 예.
그치? 맞아.
과일 먹으면 또 밥이 안 들어가고 그러듯 똑같습니다.
음.
예.
음.
음.
이거 하나 다 순삭이네, 순삭. 순식간에 그냥 싹 개는 값지들이.
네네네네네네.
음. 그리고 이제 이게 달달해질 때 커피 한 모금 딱.
좀 쓴맛, 쓴맛과 딱 어울려져요.
음, 너무 맛있어.
예. 예.
음. 그리고 또 이거.
음, 그거는 같은 복분자 원재료는 똑같은데 여기는 입자가 크는 거.
음. 음. 음.
우리가 콩, 콩하고 제가 비교했을 때 콩은 좀 크죠?
음.
깨, 깨는 너무 작죠?
음.
근데 그 입자가 작아서 더 바삭하고 고소하고.
음.
이렇게 요, 요렇게 선물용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우리가 이걸 한번 따볼까요?
게 있어요. 예, 열두 개 들어있는. 네.
음. 이렇게 이렇게 딴 짜잔, 음, 짜잔, 이렇게 선물용으로 딱 저 열두 개, 열두 개 한 세트.
오. 음. 열두 개 들어. 네. 박스가 조금 저희가 다른 보면은 박스가 작아 보이지만은 과대 포장이 전혀 안 돼 있어요.
음. 음. 어.
박스는 작아 보이지만은 물건은 실하게 들어가 있죠.
아. 음. 아, 맞아. 꽉, 꽉꽉 채, 꽉꽉 채워.
예, 예, 예. 과대 포장이 안 돼 있습니다.
너무 맛있다. 요새 이런 거 많이 파는데 비교할 게 아니네.
네네네.
비교할 게 아니야.
맛이 비교할 수가 없죠.
음, 음.
고창을 담다 고창을 보내다. 고창마켓.